저 디자인 공부 너무 좋아서 모든 디자인 분야 섭렵하려고 드는 대딩입니다. 어느새 대학 4학년에 취업준비생이 됐어요. 하나만 아니라 전부 다 하고 싶은 거 이거 문제인가요? 다른 사람들은 하나의 디자인 분야 선택해서 그 길로 쭉 공부하고 취업하라더군요. 그러기엔 아쉽기만 한데 소소한 고민이었습니다. 다 하고 싶다! 그럼요. 근데 저도 다 하고 싶거든요. 저 뭐 하고 싶냐면요. 저 전자 바이올린 기가 막히게 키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 음악도 만들고 싶고요. 춤도 잘 추고 싶고요. 게임도 만들고 싶고요. 유명해지고 싶고요. 그림도 잘 그렸으면 좋겠어. 못하잖아요. 그죠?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난 할 수 있으면 할 거야 인데요. 일단 밥은 먹고 살아야 할 거 아닙니까? <laughs> 요지는 이겁니다. 밥 먹고 살 수 있는 거 하나만 만드세요. 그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Done. 이게 진리입니다. 거의 모든 꿈에 관한 내용에 대한 해답은 이거예요. 밥 먹고 살 수 있는 거 하나 만드세요. 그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하고 싶은 거니까 해야죠. 굉장히 가난한 직업 아닌가요? 하지만 하고 싶은 거 해야죠. 그거는 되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 넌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으니까 그냥 굶어 뒤지도록 해. 네 하고 싶은 거 하려고 한 거잖아. 그러면 책임을 져야지. 너 목숨 걸고 시작한 거 아니야? 맘대로 해야지. 근데 그렇게 부추긴 건 누구야? 너잖아. 하고 싶은 거 하라고 만든 너잖아. 남이 그렇게 얘기할 순 없지. 남이 그렇게 얘기해주면 안 되죠. 남이 너한테, 누군가한테 이제 아무리 물어봤다고 한들 하고 싶은 거 하세요. 이건 미친 짓입니다. 자기가 혼자서 자기가 생각한 거면 상관없어요. 나는 괜찮아. 다 생각하고 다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가난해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행복해서 하는 거야. 이거는 상관없는데 누군가가 다른 사람한테 하고 싶어요? 그럼 하세요. 이건 미친 짓이에요. 그거는 너무 주제넘은 말이야.
자신이 결정을 할 수는 있어도, 그리고 하고 싶은 거 가난해도 합니다는 자기가 자신에게 내리는 말이에요. 남의 삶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중대한 말을 해주면서 굶어 죽을지도 모르는 말을 해준다? 그건 좀 굶어 죽었다, 굶어 죽으려고 한다고 해봐요. 그러면 그 사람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이 사람이 한 말 하나 때문에 다 불행해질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자신이 개인으로서 버틸 수 있을 만큼의 그 해답법은 줄 수 있어도 다른 사람까지 전부 불행하게 만들 해답은 주면 안 되죠. 그러니까 타인으로서 해줄 수 있는 말이 있고 자기 자신이 내려야 하는 말이 그 정의가 있는데 그거는 좀 다르죠. 자기 자신에게 자신이 내려줄 수 있는 말이 있고 타인으로서 해줄 수 있는 말.